이번에 볼 단어는 expense란 단어입니다. 명사로 쓰일 때는 지출이나 비용 그리고 희생이란 뜻을 가지고 있고요. 동사로 쓰일 때는 지출하다란 뜻으로 쓰입니다. 라틴어인 expensa 그리고 expendere에서 그 어원을 두고 있는데요. expensa는 disbursement, 즉 지출이란 뜻을 가지고 있고 outlay, 경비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expendere는 weigh out money, 즉 돈을 정량으로 나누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expense는 ex와 pense라는 두 개의 그 단어로 이루어지는 것인데요. ex는 우리 많이 보는 단어죠. out이나 out of란 뜻을 가지고 있고 pense는 hang, 매달다, weigh, 무게를 두다 또는 무게를 재다, pay, 돈을 지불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 중에 expenditure, 지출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expenditure, 그리고 expensive, 많이 쓰는 단어죠. 비싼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expensive, 그리고 pense에서 그 어원을 두고 있는 append, 덧붙이다, appendix, 우리 몸의 일부분인 맹장 수술할 때 그 맹장 많이 들어보셨죠? appendix. 그리고 책에서 맨 뒤에 덧붙여져 있는 부록이라는 거 있죠? 책의 부록, 그것도 appendix라고 합니다. 그리고 suspend, 매달다, 연기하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가 있으니까요. 더 공부해, 공부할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expense, 지출, 비용, 희생, 지출하다.